우리 동네는 죽교!
우리가 지킨다! 산정 자율방범대 화이팅!
너희들은 빨리 앞에 와야지.
네. 앞에.
그럼 앞에서 다 찍어야지.
자, 오늘 순찰을 어떻게 열심히 돌 거야?
그냥 발로 열심히 뛴다.
어? 열심히 화이팅!
아, 남자 셋이 이상하게 좀 자세를 잡으라.
느끼신 점 말씀 한번 해주십시오.
애기들, 제가 애기들 입장이시면, 아, 어디, 어디, 어디를 갈까요? 애기들 입장에서는 약간 음침한 곳을 좀 좋아하시면, 좋아한 것 같아서 그쪽 쪽으로 중점적으로 좀 순찰을 하고 싶, 싶은데요.
아, 항상 고생이 많으신 우리 박, 박현민 대우님, 오늘도 수고해 주십시오.
예, 감사합니다.
네. <laughs> 고맙습니다 하고 고맙습니다.
줘라. 자, 오늘은 이 죽교방범대 우리 주민들 위해서 열심히 자원봉사로 야간 순찰하고 계시는 죽교방범대를 찾아왔습니다. 우리 소장님 한 말씀 간단히 한번 해주십시오.
아, 제가 소개를 하겠습니다.
아, 예, 그러십시오.
죽교방범 대장입니다. 박민수. 예, 우리 그 죽교방범대 저게 후원을 갖다가 엄청 해주시고, 그다음에 순찰 때마다 이렇게 나와주셔가지고 같이 하니까 저희들이 항상 든든합니다. 우리 죽교파출소 문훈 소장님을 소개합니다. 박수!
뭐 해야 돼요?
응, 한 말씀 해주십시오.
무슨 뭐 할 말 없는데. 네.
이제 앞으로 우리 방범대를 위해서 어떻게 노력을 해주실 건지 각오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십시오.
방범 지금 요즘 그러지 않습니까? 경찰이 시민이고 시민이 곧 경찰이다. 우리가 함께 이 지역을 안전을 위해서 같이 순찰 도는 것으로 우리를 위해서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앞으로 많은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.
조심히 타.
아, 이건 괜찮아요.
이런 거 까셔서 미리 안전을 지키는.
배불러요, 배불러.
네.
앱이에요?
네, 앱인데요. 설명서 꼭 읽어보시고.
사랑합니다.
요, 사랑하는 친구분 두 분께서 자율방범대를 같이 하고 계시는데 서로 얼굴을 마주보면서 하고 싶은 말 한마디씩 하십시오.
해줘. 그거 멘트를 하면 좀 불편할 것 같은데요. 죽교 대장님께서. 원래 제가 죽교 들어가기로 했었는데 산정에서 빼갔잖아요.
산정에서 쌀 쌍거리로 끌고 가고, 예.
예, 그러니까 그거 갖고 공허하고 있어요. 인터뷰 하지 마세요. 우리 우정 금가요.
안심전남 어플은 전라남도의 아동과 여성을 비롯한 도민을 강력범죄로부터 예방하고 보호하기 위한 어플입니다. 위험 상황 시 긴급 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. 야간 우범 지역을 지나거나 범죄로부터 불안감을 느낄 시 긴급 신고 버튼 화면을 누르고 있다가 떼는 순간 일일이 종합상황실 또는 보호자에게 긴급 신고가 됩니다. 폭력 피해 상황이나 위험을 느낄 때 가짜 전화나 경고음을 울리게 하여 주변을 환기할 수 있습니다. 어플 설정 방법을 알아보면 개인 프로필을 입력하시고 보호자 설정에서 보호자 연락처를 입력합니다. 보호자는 두 명까지 입력 가능합니다. 경찰서 신고 연결 기능 온오프를 설정하고 끝으로 긴급 신고 시 전달 메시지를 입력합니다. 이 메시지는 신고를 하면 경찰과 보호자에게 전송됩니다. 안심전남 어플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안심전남으로 검색 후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. 안심전남은 전라남도와 전남지방경찰청, 여성긴급전화 일삼육육 전남센터가 함께합니다.